안녕하세요, 펠트친구입니다. 이번에는 직조 위빙 가방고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네이션, 하트, 귀여운 곰돌이 모양으로 만드실 수 있고요. 만드는 방식이 동일하기 때문에 같이 봐주시면 되세요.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위빙을 하기 위해서 이런 위빙 틀에 세로실을 먼저 걸어 주셔야 되는데요. 세로실은 상품 안에 들어있는 얇은 실을 이용해서 걸어 줄 거예요. 먼저 작은 바늘하고 실 끼우기를 준비를 하시고요. 이 바늘에 실을 끼워 주시면 돼요. 이 바늘끼에 실 끼우기를 끼우고 실을 실 끼우기 철사 부분을 통과시키신 다음에 실 끼우기에 철사를 잡고 당겨주시면 이렇게 실을 끼울 수가 있어요. 이렇게 실을 끼워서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나무가 있죠. 나무 아래 위 여기 양쪽에 구멍이 있는데요. 이 구멍으로 세로 줄을 먼저 만들어 줄 거예요. 나무를 뒷면으로 돌리셔서 아래쪽에서부터 실을 걸어 주시면 되고요. 바늘로 오른쪽에 큰 구멍으로 실을 통과시키셔서 짧은 실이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남도록 해서 이 두 개의 실을 묶어주세요. 풀려지지 않도록 단단하게 묶어주시고요. 자, 이제 짧은 실은 가로로 손으로 이렇게 잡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실이 위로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자, 바늘을 이용을 해서 바로 위에 구멍으로 들어가서 실을 당겨줍니다. 실을 쫙 당겨주셔서 세로실이 느슨해지지 않도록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칸으로 들어가서 실을 또 당겨주시고 다시 아래로 두 번째 칸으로 들어가는데, 지금 보면 여기 옆으로 나와 있는 실이 있죠. 이 실 아래로, 가로로 있는 실 아래로 들어가서 실을 빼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실을 쫙 당겨주는 거 잊지 마세요. 뒤쪽에서 그 다음 세 번째 구멍으로 나올 때는 가로실 위로 빼주시면 돼요. 실을 다시 당겨주시고 위쪽으로 구멍으로 그대로 통과, 옆으로 이동해서 아래로 들어갈 때는 가로실 아래로, 자, 요렇게 옆 구멍으로 이동을 해서 뒤쪽에서 앞으로 나올 때는 가로실 위로, 이렇게 세로실이 하나씩 나올 수 있도록 실을 당겨가면서 걸어주시면 돼요.
실은 최대한 단단하게 당겨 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마지막이 됐죠. 여기 마지막 부분에서는 매듭을 지어줘야 되는데 이대로 매듭을 지으면 여기가 좀 느슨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큰 구멍을 한 번 더 통과시켜서 실을 쫙 당겨서 여기가 느슨해지지 않도록 해주신 다음에, 자, 이 상태에서 여기 나와 있는 두 번째 실 아래로 바늘을 넣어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되죠. 이 상태에서 양쪽의 실이 풀리지 않도록 단단하게 묶어주시면 되거든요. 실을 그대로 잡고 여기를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경사실을 걸어줄 수 있어요. 앞에서 보면 이렇게 나오죠. 자, 이제 가로실을 한번 엮어서 직조를 해볼 건데요. 가로줄이 되는 털실은 일 인용의 경우에는 상품 안에 들어있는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오 인용의 경우에는 일 점 오 미터 정도 길이로 잘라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실이 두 가지 색깔이 있는데 원하시는 색깔로 먼저 시작을 하시면 되고요. 이 하트 무늬에 원하는 만큼만 원하는 실로 하시면 되고요. 자, 플라스틱 바늘에 털실을 끼워 주시고요. 세로실을 끼워 놓은 나무 장식에 이제 가로실을 엮어 줄 건데요. 세로실을 번갈아 가면서 가로실의 위치가 위아래 위아래 이런 식으로 바뀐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첫 번째 세로실 아래로 넣어서 두 번째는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이런 식으로 통과를 해주시면 되고요. 실을 쭉 당기셔서 끝부분에는 십 센티미터 정도 남겨주시면 되고요. 실을 아래로 쭉 내리시면 돼요. 그리고 시작되는 부분에 실을 엄지로 잡고 끝부분의 실을 살짝 이렇게 내리면 여기가 곡선이 되도록 실이 만들어지죠. 이 상태에서 나무 조각으로 아래로 쭉 내려주시면 돼요.
첫 번째 줄이 완성이 됐고요. 두 번째 줄은 첫 번째 줄과 반대 방향으로 해주시면 돼요. 세로줄 지금 위에 있죠. 그러면 이번에는 아래로 넣어서 시작을 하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실을 쭉 당겨 주시고요. 자, 여기도 첫 번째 줄의 제일 마지막 부분이 시작되는 부분이죠. 여기를 손가락으로 잡고 실을 쭉 당긴 다음에 얘가 포물선이 될 수 있도록 아래로 쭉 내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무 밑으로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시면 두 번째 단은 완성할 수 있어요. 지금처럼 반복하시면 돼요. 자, 다시 직전 줄의 실의 위치를 확인을 하고 바늘을 통과시켜 주시고요. 끝부분을 살짝 잡고 이렇게 당겨서 내려주시면 됩니다. 지금 끝부분을 잡는 이유도 그렇고 주의를 하셔야 되는 게, 실을 너무 세게 당기시면 양쪽에 이 세로줄이 이렇게 갈수록 안으로 이렇게 밀려서 들어가요. 이렇게 되지 않도록 줄을 잘 잡아주시고 천천히 당겨주시면 되거든요. 끝부분을 잡고 실을 당겨서 아래로 쭉 내려주신 다음에 밑으로 내려주시면 돼요. 지금처럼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실의 끝부분이 밀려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뒤집어서 한번 볼까요? 무늬가 하트 사이로 이렇게 실이 짜여진 게 보이실 거예요.
자, 여기에서 중간중간에 초록색 실이 보이는 게 보이시죠? 세로 실이 보이는 건데요. 가로실 실과 실 사이의 간격 때문에 이 초록색 실이 보이는 거예요. 근데 이 실이 보기가 싫다 그러면 가로와 가로 사이를 좀 더 밀착시켜서 안 보이게 하실 수 있어요. 여기를 이렇게 꾹 눌러주시면 안 보이죠? 부피가 낮아지면서 이 부분이 안 보이도록 해주셔도 됩니다. 두 개의 실을 써서 이 전체 공간을 메워줄 거기 때문에 어, 하나의 실이 어느 정도까지 올 건지 대략적인 위치를 정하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원하는 위치까지 됐으면 실을 여기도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잘라주시면 돼요. 마지막에 마무리를 할 거거든요. 두 번째 실을 바늘에 껴서 준비를 해주시고요. 두 번째 실도 똑같이 하시면 돼요. 마지막 실의 위치를 보고 바늘이 위로 들어갈 건지 아래 들어갈 건지 확인을 해주시면 되고요. 마지막 실이 지금 세로실 위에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세로실 아래로 바늘을 넣어 주시면 되거든요. 실을 당겨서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남기시고 끝부분을 잡고 이렇게 당겨 주시면 돼요. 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하시다 보면 이렇게 바늘이 잘 안 들어갈 수 있어요. 하트 같은 경우에는 무늬가 위에 있는 구멍에서부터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아래까지 있는데요. 이 카네이션 같은 경우에는 거의 끝부분까지 있어서 바늘을 왔다 갔다 하기가 끝으로 갈수록 힘들어지거든요. 그러면 이때 여기 실을 살짝살짝 눌러서 바늘이 쉽게 통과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돼요. 잘 안 들어간다 그러면 실을 살짝 뒤쪽에서 눌러서 바늘이 들어갈 수 있도록 공간을 좀 만들어 주시면 되거든요. 자, 앞부분이 다 채워지도록 이렇게 수를 놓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마무리는요, 끝부분이죠. 이 끝부분에서 안 보이도록 숨겨주시면 돼요. 남아있는 실을 한번 통과시켜서 끝부분을 한번 걸어주고 원하는 위치로 이동을 해서 엮어져 있는 실을 통과시켜서 이렇게 잡아당기시면 돼요. 그러면 안으로 이렇게 숨겨 주실 수 있죠? 그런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살살살 만져주시면 자, 이렇게 표나지 않게 숨겨주실 수가 있어요. 나머지 실들도 똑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돼요. 플라스틱 바늘을 이용을 하셔도 되고요. 세로 실을 엮었던 쇠바늘을 이용을 하셔도 돼요. 쇠바늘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가늘죠. 실 끼우기를 이용을 해서 털실을 끼워 주시고요. 실 끼우기의 철사 부분을 이렇게 당겨서 바늘에 끼워 주신 다음에 이 실을 감춰 주시면 돼요. 지금 마지막 실에서 한 땀 옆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통과시켜 주시면 되겠죠?
바늘기가 훨씬 작기 때문에 플라스틱 바늘보다는 좀 더 숨기기가 수월하실 거예요. 나머지 두 부분도 해보도록 할까요? 바늘에 실을 끼워 주시고 지금 나와 있는 실 옆으로 들어가서 실이 안 보이게끔 통과시켜 주시면 돼요. 자, 이제 군번줄을 이용해서 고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군번줄에 캡이 없는 쪽을 나무 장식의 왼쪽 구멍으로 통과시켜 주시면 돼요. 그리고 끝부분을 군번줄 캡에 끼워서 고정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카네이션과 꽃 모양도 똑같은 방법으로 만드실 수 있어요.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 지금까지 펠트친구였습니다. 고맙습니다.